바로 갈게.
슛 예샷인데 씨발 앉아서 쏘네 개새끼가.
슈팅폭 길게.
슛업, 에이,
뭐야,
쇼다.
패스.
패스 하나 슈팅.
슈딘 하나.
즐겁게 해야지. 너무 잘하는데, 이거? 너 뭐 이게 레전드 찍겠다고 개짓하지 말고.
신들린 무빙 갈자. 아, 어차피 이건 승보다는 재미잖아, 내전은.
재미의 정도가 있지.
에이, 그래도 그렇지. 홀릭 들어갔네? 홀릭.
또 있었다.
신노가레 라플이랑 신노기 라플.
그러면, 쓰리깡.
쓰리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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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쓰리깡 P67, 미안.
아, 한 대 박았는데.
나 3대 박았어. 개꿀?
아쉽다.
<laughs> 해코가 알아서 해주네.
아, 뭐야.
뭐 하는데, 저기.
뭔 좀 뺏겼어.
아, 근데 저기 세 명이 같이 있대.
아, 레알?
어.
소름 돋네. 정면 클.
라플?
여기 하나 한 명밖에 없어서.
신노기, 신노가레 라플. 왼쪽이었어, 둘 다. <clears throat> 바로 빼고 가나. 컨사이스나.
한 대.
나 패스할게. 하나, 둘, 셋.
중간 뒤.
예, 슈턴, 슈턴질.
원?
와, 뭐야, 럽샷.
어, 미안해.
실화?
미안. <laughs>
실화 감동이지?
와, 나 정우 럽샷 떴어.
왜 뜨지, 이게?
럽샷 떴다고요? 정호 형 잘하네.
안나새끼.
근데 저거 진짜 갓나 아니야? 다른 클랜인데? <laughs>
오, 씨발, 뒤질 뻔했다. 천사이.
혼사이. 나 필.
오.
필이야? 정면 클인데? 뭐야, 녹 뛰었어.
제가
빠졌어?
개오바. 나 컨디 째고 있는데 녹 뛰었어. 빠졌어, 빠졌어, 지금은.
사오도.
사우도다.
형, 샷 좀 재줘.
맞아.
나이스, 스나다운.
전진. 와, 포복전진 실화? 포복전진 실화야?
만두 먹다 혀대였대. 슈턴지 포복으로.
와, 씨발, 깜짝아.
아, 진짜 포복전진 보고 깜짝 놀랐어.
와, 씨발, 놀래라.
<laughs> 참, 아, 동진이 형 개놀라.
와, 씨발.
<coughs>
아, 심장, 씨발. 저기 가만히 딱 서있냐. 와, 개소름.
쇼전진. 쇼스나.
뭐야, 저기 1등 피반이거든?
일단 다운인데.
비반.
야, 녹디, 녹디, 야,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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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아, 죽겠다. 빠이. 쓰리깡.
뭐야.
길동물 보소. 정면 칼.
살아남을 거야.
컨디, 3컨디.
쇼, 쇼도봐?
정면 째고 있지, 우리.
몰라.
째고 있네.
나 10대는 중.
나 정면 째고 있어. 중컨디.
쭉들.
다시 3컨디로.
아까도 패스까지 있어? 아까도 중간대로.
컨디.
이거 놔줄게.
나이스 포.
신나지? 아, 야, 아, 잠깐 사이에, 아, 뭐, 스나였어?
3mm 컨디.
아, 정우 형이 라플 들었구나.
이 형한테 때려 튀온 뒤.
야, 방금 오른쪽 뭐야?
뭐야.
못 봤어요?
뭐야, 씨발, 어?
미신.
아, 본 줄 알고서 가만히 있었는데, 나.
쟤 왜 저기 있냐?
아,
아니, 나 이거, 씨발, 지금 스킨도, 스킨 색이랑 제 캐릭터 색이랑 비슷해가지고 보호색이야, 저 새끼.
<laughs> 뭐, 세계래.
오색 좋고.
존나 오, 씨발. 녹디, 녹디, 녹디!
공포.
좋아, 씨발. 소리 이게 페일이라니.
빠진 거 몰라. 슈다포.
아, 씨발, 쟤네.
나 녹기만 째는 중.
<clears throat> 녹강디.
아, 싫어하냐, 나 필. 그냥 딱 필, 나 씨발. 그냥 맞으면 딱 뒤질 정도?
녹뒤 그대로요.
살아남을 거야.
나 쇼 째는 중.
와, 녹뒤, 씨발.
쇼전진들.
아, 나 왜 이러지?
아, 너 반동. 이 와중에 반동! 아.
한 개.
아, 씨발, 나 폭탄만 2개 맞았어.
우리 1라만 더 따자. 블루팀 다 막을 것 같다.
일단 집중하면 그냥 이게 망할 것 같은데?
개어렵네, 씨발. 나 한두 판 하다 보면은 돌아올 것 같은데.
엄마야.
얘네 폭을 해야 돼.
두 개 받았다. 녹광지, 녹광지. 녹광지 폭 맞았다. 녹광지 다운.
하나 잘랐네.
숏 다운, 숏 왼쪽.
편지. 아, 권한대. 아, 씨발. 아, 내가 희생양이네.
<laughs>
Sacrifice 좋구요.
우리 방.
아, 거기. <laughs>
세상에나. 전진. 엄마야.
미안, 아, 반응 너무 늦었어.
주전진 사운드 나지 않았어?
몰라, 폭 때문에 나 못 들었어.
낚시 조심.
와, 씨발.
컨디, 사컨디, 아이고.
오른쪽에 있다가 확 나오네.
어디?
3mm 컨디.
내가 이렇게 쉽게 죽어.
아, 수압, 씨. 걔네들. 괜찮다, 우리 살라 탔다.
와, 씨발.
야, 막자, 우리.
어디.
옵치 금지야. <laughs> 던파하는데. <laughs>
와, 격자. 와, 씨발. 나 진짜 이렇게 족밥이었나? 와. 나 원래 이렇게 족밥은 아니었는데.
선배님 심심해. 살아남을 됐어, 없다.
내가 이렇게 족밥이었을 줄이야. 왼벽. 정면.
깜빡까지.
렉샷 실화야?
한박 아래. 어디야?
얘 쇼딘에서 필이야. P13.
1인 필이래.
렉샷 실화?
텔 들고 들어갔냐?
어.
나 1킬 했어, 1킬. 씨발, 실화냐, 이거?
생각해. 왼병 라플 짤.
어? 뭐야?
2킬 했네.
게임이 10초 컷인데?
<laughs>
뭐지, 슈퍼커드? 어, 씨발, 잠깐만.
내가
야, 나 잡겠다고 폭을 두 개나 던져!
아, 시가스나.
씨발.
아, 라플 들었어. 아,
와, 무빙 보소.
아, 쟤네 나 잡는다고 폭을 몇 개를 던지는 거야, 개새끼들.
저쪽 1대1 좀 잘한다.
아, 개 때리고 싶다, 이제. 나 2kill 8death야, 실화냐? 거의 킬데스 극혐인데?
진짜 저 봉진이 형이 아니다, 저거는.
어, 뭔 폭을 또 이따구로 던져, 씨발.
3박스나.
야, 둘 다 두 명 반샷, 두 명 반샷.
중앙방샷이래.
야, 흑룡 캐릭터 반샷. 야, 필, 라스트 필, 진짜 필, 짜파.
<laughs> 봉진이 형 불쌍해.
거의 샷발은 왜 이러냐.
두 명만 샷이래.
아,
두 명만 샷이래.
두 명 반샷이 더 싫어요. 와, 어떻게 순나 반샷이 나냐, 똑같네.
뭐야, 이거.
야, 저기,
시가스나 반.
라플 피바?
정우현 필, 정우현 필.
아!
필짤?
진짜 쟤네 나 잡으려고 폭을, 씨발. 아주.
부답잘, 쌈박. 실각으로.
빠진 것 같은데?
나이스.
야, 그 귀여운 총 들고서 뭘 왜 이렇게 잘하냐? <laughs> 그 귀여운 총 들고서 왜 이렇게 잘하냐?
응? <coughs> 나 이 총 왜 있는지도 몰라.
총, 그, 핫타임 아니야? 존나 귀엽네?
나도 모른다니까?
개 귀엽네?
아, 나 이제 권총도 빨리 못 쏘겠어, 씨발.
아, 그냥 그 정도예요?
어허.
허,
우와, 뭐야?
완벽한 슬럼프인데, 그거는?
와, 새끼, 씨발, 슛 예샷인데, 씨발, 앉아서 쏘네, 개새끼가.
야, 녹뒤 버로 할게.
주빈폭 길게.
슛업, 에이, 패스,
뭐야, 패스 하나, 슛인.
끄다.
슈딘 하나. 아, 시간 왼백스나, 왼백스나, 미안.
수빈 짤.
사운드. 라플 잘했다? 까비!
까비. 와, 이제, 우리 그냥 1kill이라도 따이면 지네?
맞죠? 우리가 따자.
나 따일 것 같아.
상대 풀앞에. 야, 나 시험 고정해줄게.
형, 이거 천천히 해봐. 형, 패스 부대기 할래요?
나 우리 팀 누가 나 따이면은 그냥 내가 따이든 우리 팀 누가 따이든 바로 나갈 거임.
아유. 형, 우리 이거 이기면 이겨요, 그냥.
너 쇼시 봐봐. <clears throat>
내가 킬이라도 존나 잘 먹었으면은 모르겠는데 머리폭 이 시간에 위폭을 던져? 이런 씨발 싸가지 없는 새끼들.
원래 던지지 않나, 이 시간에? 쇼답.
뭐야, 정면.
패스, 패스 다운, 패스 다운, 패스 다운.
쇼답 없다?
어허. 아, 전면 갈게.
뭐지? 하나도 안 보이고 아무도 안 보이는데?
전면 같이 열어봐요, 형.
막 격자 실각 막 열고 있을 거야.
하나, 둘, 셋. 슈라스 짤 왼벽. 아, 왼벽, 왼벽 했어. 왼벽 그냥. 짤. 쇼다만 우리 왼벽.
우리 이거, 한 명이라도 따이면 지고.
니가 붙어줘야 됐다.
어딘데?
자, 우리 이거 무승부잖아 이러면 씨발.
왼벽 빠졌어. 아, 이거 이기면 이겨요, 형.
못 이겨.
어, 그러네?
아, 왜 그래요, 형.
어떻게 이겨? 무슨 건데?
아, 뭔 소리야. 이거 이기면 팔라 따잖아.
아! 와, 씨발, 삼박개구리 하고 있네.
난 몰라.
아, 나 일단 혹시 모르니까 나가 있을까? 아, 씨발.
아, 뭔 소리예요. 이거 저도 그냥 나갈, 뭐야, 나, 돼요.
아, 나 전적 간지 얼마 안 돼갖고.
쇼답 있다.
얘 이겨줘야 돼. 이거 지면 돼, 그냥.
어?
나이스. 다 막았다. 나이스. 오, 야, 뭐야.
안 죽는 거 실화야?
야.
안 먹어져, 왜?
아, 개오바야, 이거.
안 먹어져, 족같게. 안 먹어지는 건 뭔데?
레전드.
나가 있을 거면 나가 있어.
아, 다행인 거, 씨발. 아,
아, 개웃겨.
아이템 쓰고 나가야 되게 생겼네.
아,
아, 존나 웃겨. 뭐야.
어떻게 두 대를 그렇게 바꿔도 안 뒤지냐?